안녕하십니까. 심마니 유심 우인국입니다. 어, 오늘은 어, 일찍 일어나서 어, 체리나무 식재할 땅 약 사천 평 정도를 어, 계약하고 일찍 와서 접목을 하고 난 크림스크 대목을 삽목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. 이것은 크림스크 대목이라고 합니다. 체리나무는 이 대목을 통해서 접목을 하여 키우게 되는 것입니다. 이 접목이 없으면은, 어, 이 대목이 없으면은 체리나무는 키울 수가 없습니다. 이 대목은 크림스크 파이브, 어, 이 대목이 혹도 생기지 않고, 어, 추위에도 강하고, 어, 습에도 강하고 그렇다 하여, 어, 제가 이 대목을 가지고, 어, 접을 붙이고 난 뒤에 이렇게 남는 나무를 가지고 삽목을 하기 위해서, 어, 어, 뿌리 잘 내리도록 발근제를 묻혀 가지고 말린 뒤에, 어, 분에, 화분에다가 심어 볼까 합니다. 아, 이것은 오늘 약 오백 주 정도, 어, 접목을 하고 난 뒤에 남은 것들입니다. 이, 이 나무는 러시아 팔 호, 어, 러시아 팔 호 눈들입니다. 어, 오늘은 비도 오고, 어, 이 비 오는 날 접을 붙이고 삽목을 만들고 하면은 나무가 마르지 않아서 어, 보관하고 있던 이 대목과, 어, 삽목을, 대목과, 어, 접목을, 어, 하고 이렇게 약을 발라서 심어 놓을까 합니다. 이 크림스크 대목 삽목하기 전 모습입니다. 감사합니다.